아는 것도 많고 알고 싶은 것도 많은 정보왕. 혹시 지금 휴대폰 바꾸려고 성수동 휴대폰 매장을 기웃거리고 계신가요? 토익 구백 점인데 왜 휴대폰 살 때마다 바보가 되는 기분일까요? 이 복잡한 요금제, 공시지원금, 선택약정, 알고 보니 휴대폰 가격은 모두가 잘못 알고 있던 사실이었습니다. 친구가 알려준 비법이 진짜 대박이었거든요. 바로 성수역 근처에 있는 보성정보통신이 그 해답입니다. 저도 처음에는 다른 곳에서 비싸게 샀다가 좌절한 적 있어요. 하지만 딱 한 가지만 바꿨더니 인생이 완전히 달라졌죠. 호갱 탈출하고 최저가로 폰 사는 방법이 궁금하다면 딱 일 분만 집중하세요.
Shadows moving away from me, walking on and on away. Get me out of here and now.
휴대폰을 사러 가면 늘 헷갈리시죠? 매장마다 가격이 다르고 설명도 제각각이잖아요. 그런데 보성정보통신 성수점은 달랐습니다. 이곳은 이십육 년 이상 한자리에서 고객을 만난 우리 동네 통신 전문가거든요. 마진을 최소화하고 투명한 가격을 제시하는 것을 철칙으로 삼더군요. 숨겨진 비용 없이 최저가를 눈으로 확인할 수 있어요.
Whisper to me by your
휴대폰 기기만큼 중요한 게 바로 요금제입니다. 보성정보통신에서는 마치 개인 비서처럼 저에게 가장 이득이 되는 요금제를 정확하게 추천해 주셨어요. 덕분에 최고의 스마트폰과 적정한 요금제로 저렴하게 계약 완료.
I feel trapped in a maze. You're
사장님은 오랫동안 성동구를 지켜온 스포츠맨이네요. 다양한 스마트폰을 볼 수 있고
the
다양한 스마트폰 액세서리도 즐비했어요.
I can't find you
고객이 편히 쉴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. 고객이 커피나 차 한잔 마실 수 있도록 배려, 우리 동네 사랑방이었네요. 사장님의 업무 보는 모습입니다. 주소 서울 성동구 아차산로 칠 길 삼, 성수역 일 번 출구에서 백오십일 미터.
I'm afraid I'll be away from you.
이제 휴대폰 문제는 우리 동네 통신 파트너에게 믿고 맡기세요. 전화 공 이 사 육 공 이 일 오 당신의 스마트 라이프로 연결해드립니다. 보성정보통신.
Hold me as sure as you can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.